매일 묵상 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목요일 하나님을 간절히 바랄지어다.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묵상 길잡이. 인생의 문제들로 인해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며 그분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게 합니다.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 깊은 곳에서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밈마아마킴은 기원 혹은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민과 깊음이라는 뜻의 마아마킴이 결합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깊음은 혼돈의 바다를 가리킵니다. 요나는 바다의 깊은 가운데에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시인은 자신이 당한 고통을 깊은 곳이란 은유로 표현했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과 백삼십일 편 모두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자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 두 시편을 통해서 괴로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만을 바라는 사람이 갖는 자세와 취해야 할 행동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통회해야 합니다. 백삼십 편에서 시편 기자는 자기 죄로 인한 고통을 표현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탄식하며 죄악을 지켜보시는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두려움을 고백했습니다. 우리 역시 죄인이기 때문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둘째, 말씀을 바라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한 시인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길 간구했습니다. 그는 파수꾼이 아침을 간절히 바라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죄의 문제로 고통스러운 마음일 때 하나님께 용서와 회복의 말씀으로 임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야 합니다. 백삼십일 편에서 시인은 사랑의 하나님을 잠잠히 바랐습니다. 그가 그런 가운데 느끼고 있는 평안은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느끼는 것과 같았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신뢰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사람은 세상의 헛된 것들에 마음을 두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경건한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평안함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자유와 평안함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며 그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십시오. 삶의 적용. 성도가 있어야 할 자리. 소변기가 화장실에 있으면 소변기가 되지만 미술관에 전시되면 작품이 됩니다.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광풍이 몰아치고 물이 차오르는 갈릴리 호수 가운데 배 안에서 두려워 떠는 제자들을 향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믿음의 자리가 어디냐고 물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믿음의 자리입니다. 근심의 자리가 아닙니다. 걱정의 자리가 아닙니다. 염려의 자리가 아닙니다. 오직 믿음의 자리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서 계십니까? 매일 정해진 시간에 잠잠하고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는 시간을 가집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말씀 묵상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안에 거하며 평안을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